안녕하세요. 팩트탐방입니다. 오늘은 빈센조의 인기 최고점에서 낙원의 밤으로 방점을 찍은 핫하고 유니크한 여배우 전여빈에 대해 알아봅니다. 그녀의 데뷔는 2015년 민규종 감독의 간신의 초반부, 연산군의 채홍사들이 아녀자를 강제 모집하는 씬에 잠시 등장하며 이루어집니다. 이후 2017년 OCN의 사이비 종교 집단에 맞서 첫사랑을 구하기 위한 뜨거운 촌놈들의 좌충우돌 드라마 구해줘의 홍소린 역으로 출연했고, 2017년 영화 죄 많은 소녀로 충무로 블루칩으로 떠오르며 세간에 이름을 알리게 되고 상복도 터지며 본격적인 배우의 길로 들어섭니다. 이 작품에서 모든 죄를 짊어진 전여빈의 저세상급 연기에 관객들은 한국 영화의 미래를 볼 수 있었고 머릿속에 전여빈 이름 석자를 새기기 시작합니다. 한편 전여빈 배우는 여러 단편 영화에도 출연했는데 2015년에 최고의 감독, 망, 웅녀 등에 출연하며 배우로서 경험과 기초, 인맥을 쌓기 시작합니다. 또 2016년 출연 단편 영화에는 언니가 죽었다와 예술의 목적이 있으며 2017년 출연 단편 영화에는 동승, 2017년 영화에는 우리 손자 베스트, 2019년 출연 영화에는 천문, 2020년 영화에는 해치지 않아에 출연하였고, TV 드라마 주연급으로는 2019년 JTBC의 멜로가 체질에서 이은정 역을 맡아 인상적 연기를 보여주며 대망의 2021년을 맞게 되는데, 연이어 빈센조의 홍차영 변호사 역을 맡아 송중기와 공연, 초기에 여러 시청자로부터 가볍다, 오버한다 등 질책이 있었으나 이제 모든 것들을 연기력으로 설득시키고 4월 9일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낙원의 밤까지 영화, 드라마에서 동시 홈런을 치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가장 핫한 여배우로 등극합니다. 이제 해외 네티즌의 반응을 알아봅니다. 영어권 레딧에서의 반응입니다. 빈센조에서 처음에는 그녀에게 짜증이 났지만 나는 그녀의 슈퍼 거품과 시끄러운 캐릭터에 천천히 사랑에 빠졌습니다. 이 드라마를 기다릴 수 없으며 그녀가 무엇을 더 할 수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멜로가 체질과 빈센조에서 그녀를 사랑합니다. 그녀는 확실히 연기의 넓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너무 행복합니다. 멜로가 체질에서 절대적으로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그녀는 놀라운 캐릭터 묘사로 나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말 그대로 그녀가 마땅히 받아야 할 인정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빈센조에게서 송중기를 보고 그녀를 보고 비명을 질러, 그게 내가 알기 때문에 그녀는 업계에서 인정받을 것입니다. 그녀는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녀의 성격과 그 깊이를 사랑합니다. 오, 너무 예뻐요. 이 여자가 최고야. 그녀를 보는 것이 너무 재미있습니다. K-드라마를 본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키스라고 생각합니다. 두 명의 아름다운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키스에 대해 얘기해 볼까요? 전후의 모든 것이 허위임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에는 모든 것이 너무나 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차영이 그에게 처음 키스했을 때 그녀는 아마도 그 행위를 위해 키스하고 극복하려고 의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빈센조는 방심하고 충돌했습니다. 그의 눈은 그가 얼마나 열심히 저항하려 했는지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궁극적으로 유혹에 굴복하여 그녀에게 다시 키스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그녀에게 키스를 한 순간 차영의 눈이 펄럭이고 그녀의 몸짓이 바뀌었고 그녀는 바로 거기에서 녹았습니다. 이 두 사람은 그 순간에 너무 부드럽고 취약했습니다. 나는 그것이 마법의 밤이라며 하는 그들의 말이 그 행위를 위한 것이라 믿기를 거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눈이 비명을 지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에피소드 17의 시작에 대한 영어권 독자의 뇌피셜 추측 기사입니다. 특별한 선호도 순서 없습니다. 빈센조가 한석과 명희에게 총알을 쏘다 당국에 의해 포기. 빈센조는 명희만 쏘고 떠나기 전 한석을 협박할 때 경찰이 몰려든다. 파올로 카사노가 나타나고 빈센조는 도망간다. 타임점프. 에피소드 17은 빈센조를 구금하고 검찰의 신문을 받고 시작합니다. 차영과 안씨가 출연하고 빈센조를 풀어줍니다. 타임점프. 빈센조가 아파트로 돌아와 청소, 인자기 먹이주기, 차영이가 막걸리와 함께 나타나. 다음 주말은 빨리 올 수 없어. 한숨. 빈센조가 명희만 쏘고 떠나기 전 다음 한석을 위협. 이 말을 하는 게 믿기지 않지만 명희가 총에 맞았으면 좋겠어요. 실제 악당 한석을 죽이지 않고 우리에게 약간의 흥분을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타임점프. 빈센조가 아파트로 돌아와 청소, 인자기 먹이주기, 차영이가 막걸리와 함께 나타나. 다음은 필립 마크의 일본 반응입니다. 정말로 기대하고 있던 작품, 야쿠자끼리의 항쟁이라는 관점에서 해피엔딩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찰나적인 세상에 살고 있는 주인공의 평온한 시간이 대단히 아름답게 느껴져서 울어버렸습니다. 전여빈의 연기로 외로운 여자로서의 최고로 슬픈 감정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라스트는 한국 느와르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전여빈의 아시안 뷰티가 정말 돋보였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이나 인물관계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그런 것은 그대로 두고 그래도 좋다. 과묵하지만 본질적으로 사람의 장점이 배어나오는 태구, 슬픈 재영이 겪은 죽음과 절망, 빌어먹을 놈 양사장의 푸른 수염과 면도 자국, 이따위로 사소한 것을 미워할 수도 없지만 아무튼 독한 인물 마이사, 한국 영화에 출연하기 쉬운 악덕 관리형 인간과 한국 누아르의 맛있는 부분을 다려낸 것 같은 등장인물들, 안이하게 러브스토리로 향하지 않고 끝까지 믿고 볼 수 있는 좋아하는 작품. 좋아하는 박감독, 악마를 보았다는 강렬했고 최고였던 마녀는 한국 누아르의 영역을 나온 슈퍼 엔터테인먼트. 넷플릭스 배달 이번에는 어떤가? 여러가지 있지만 우선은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을 뛰어넘는 정도는 아니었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한국 누아르를 확실히 느끼게 해주는 작품이군요. 하지만 라스트 포함하여 꽤 슬픈 이야기니까 상쾌감은 그다지 느낄 수 없겠죠. 후에는 다양한 찬사가 많았다는 느낌일까. 목욕탕에서 알몸으로의 살인은 이스턴 프라미스, 라스트 기타노 영화를 생각나게 합니다. 여자가 폭력 영화에서 총으로 싸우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신선함이 나올 줄이야. 너무 자신의 목숨을 일방적 관점에 맡겨놓는 주관적 설정은 아니었는지, 특히 이야기에 관계없이 어린 시절부터의 폭력의 사슬을 참기 힘들어 머리를 꿰뚫는 것이 너무 슬프고 외롭고 절망적이며 사람의 감정을 옥조이는군요. 느닷없이 물회가 먹고 싶어요. 칼 액션 좋다. 우다마루도 말했지만 기타노 다케시노 칼 폭력 영화 보고 싶다. 중국 도반의 반응입니다. 이렇게 보기 좋은 한국 드라마를 오랜만에 만난다. 폭력으로 폭력을 제어하는 설정은 정말 감이 좋다. 처음에는 착한 남자를 꿈꾸며 우리 남편은 역시 내 남편 이렇게 생각하고 전여빈은 정말 이 캐릭터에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한다. 사운드 트랙도 훌륭하고 편집도 매끄럽다. 20부작의 극과 1회 조연이 많아 상당히 매끄럽지 못할 수도 있으니 잘 정리, 조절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된다. 여주인공 전여빈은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하게 하고 너무 어리석지 않고 달콤하며 남자 주인공과 손을 잡고 너무 시원합니다. 첫화부터 굉장히 재미있었지만 여자 변호사와의 연애가 나오고부터는 나른한 감이 들었다. 하지만 회가 거듭되면서 나를 집중하게 하고 점점 더 끌려 들어가고 말았다. 전여빈이 사실 초기에는 굉장히 거추장스러웠다. 너무 코미디가 넘쳐 전체 분위기를 깨고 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지금은 빈센조와의 키스신 이후 홍 변호사는 이제 빈센조를 이끌어가는 축이 되었다. 오늘은 동남아의 K영화 드라마에서 핫하고 유니크한 여배우 전여빈에 대해 알아보고 그 반응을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